오픈베이스입니다. 네, 대표적인 에이아이 관련 종목이기도 하고요. 또, 어, 다 아실 겁니다. 어, 안철수 테마주이기도 합니다. 정치 테마주이기도 하죠. 그래서 어, 오픈베이스 같은 경우는요, 어, 네트워크 인프라 솔루션, 그리고 또 보안 솔루션, 그리고 또 사물 인터넷을 활용한 스마트 공장 관리 시스템을 개발한 기업으로서, 어, 삼성 에스디에스의 보안 솔루션을 공급하는 업체이기도 하고요. 안랩에도 솔루션을 공급하면서 안철수, 예, 정치 테마주로도, 어, 분류되었습니다. 그래서 오픈베이스 같은 경우 제가 지난 구월 구일 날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뭐 구월 구일, 구, 구월 구일도 말씀을 드렸고 지금 또 매수가 위로 올라갔죠. 그래서 다시 재매수의 관점으로도 말씀을 드리면요. 혹시 뭐, 네, 다시 한번 지금 최근에 정치 테마주들, 어, 이번 주 시장이 좀 지지부진하면서 오히려 범야권 통합 관련해서 가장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어, 안철수 관련 종목 중에 하나다. 또한, 어, 지난 칠월에 손정의 일본 소프트뱅크 회장이 와서 첫째도 에이아이다, 둘째도 셋째도 에이아이다 라고 말하면서 최근 시장 여파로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이 그날 이후로는 강하게 반등이 나오진 않았어요. 그죠? 그래서 오픈베이스 같은 경우는 뭐 안철수 관련 종목이기도 하고 또 범야권 통합에 대해서 예, 다시 한번 가시화가 된다면요. 가장 빠르게 올라갈 수 있고 시장이 조금만 안정만 찾는다고 하더라도 오픈베이스 에이아이 관련 종목으로도 강하게 이 차 시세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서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삼천이백구십 원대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목표가는 오늘, 예, 종가 라인대 삼천삼백 원, 삼천삼백삼십 원 라인대부터요. 예, 넉넉하게 잡아드릴게요. 삼천삼백삼십 원 라인대부터 오늘 저가 라인대인, 예, 삼천이백 원 라인대까지 매수밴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 매수밴드 다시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고요. 목표가는요. 예, 목표가는 지금 현재가가, 예, 삼천이백팔십오 원 기준으로, 네. 자, 일단 삼, 잠시만요. 네, 목표가는, 어, 전고점 라인대죠. 네, 전고점 라인대인, 어, 삼천오백구십 원 라인대를 이번 주에 돌파 가능성을 보고요. 아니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오히려 삼천팔백 원, 사천 원까지도 오히려 끌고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목표가는 전고점 라인대인, 예, 전고점 라인대인 삼천오백팔십 원 라인대를 단기 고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 어, 단기 수익 관점으로, 수익 관점으로는요, 어, 사천 원, 삼천팔백 원 라인대를, 어, 목표가로 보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고점이 삼천팔백 원 라인대를 갔을 때는요, 어, 십오 퍼센트 이상의, 어, 목표 수익이 달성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전고점인, 어, 삼천오백팔십 원 라인대를 돌파를 했을 때는요, 네, 한 칠에서 팔 퍼센트, 팔에서 구 퍼센트 이상의, 어, 단기 목표가 설정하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절가는요, 네, 넉넉하게 잡아드릴게요. 넉넉하게 박스권, 단기 박스권 하단 부위인, 어, 삼천 원 라인대를 종가상 이탈했을 때, 예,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가상 삼천 원 라인대를 종가상 이탈했을 때 손절 매도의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목표가는 제가 단기 투자의 관점, 또 수익, 중장기 수익 관점으로 두 가지의 목표가를 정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일 차 목표가는 말씀드렸던 대로 삼천오백팔십 원, 그리고 이 차 목표가는 한 삼천팔백 원 라인대를, 어, 이 차 목표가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